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연숙TV 난원입니다. 호접란이 지금 주문 폭주인데요. 아, 수량도 체크도 해드릴 겸 오늘 한 시까지 주문하시는 분들 모두 오늘 출고 되십니다. 이번 주는 택배가 쉬어요. 그래서 아, 택배 날이어 갖고 쉬기 때문에 오늘하고 이번 주는 금요일밖에 출고가 안 됩니다. 그리고 아, 많이 나가서요. 아, 겸사겸사 제가 잠깐 영상을 찍습니다. 아, 특 A급 호접란 만나보러 가실게요. 난원 찾아오시는 길 자막 띄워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현재 주문 폭주인 잔설 소개합니다. 잔설 요거는 뉴 잔설 신품종입니다. 아, 전체가 흰색은 옛날 거고 아주 예쁘죠? 핑크립이 이렇게 들어가서 아주 예쁩니다. 요거는 쌍대, 쌍대 기준으로 주문을 제가 받을 거고요. 아, 잔설이 없어요, 여러분. 아, 서둘러서 가져가세요. 오늘 배송권은 빼놨습니다. 오늘 배송권은 저쪽에 제껴놨으니까 이제 앞으로 팔 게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서둘러 챙겨가세요. 아, 세 개 묶음으로 팔 거고요. 한 개씩 필요하신 분들은 이연숙TV 나누는 삼만 원 이상부터 주문이 되기 때문에 안 되십니다. 해당 사항이 세 개 묶음으로 하시는 분들만 해당 사항이 되고요. 하나 시키실 분들은 다른 나라하고 같이 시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개 묶음 아, 보여드릴게요. 잔설 입장 보여드립니다. 특 A급 보여드립니다. 뿌리 잔설은 바깥으로 내기 때문에 아, 수태 속에는 뿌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품종 자체가 바깥으로 뿌리를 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태를 쏟아보면 아, 바깥으로 있기 때문에 수태 속에는 뿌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태 중심은 썩은 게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가 그거를 해체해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외관상으로 뿌리 괜찮고 이렇게 입장 깨끗한 거로 가고요. 쏟아서 썩은 게 있으면 그거 잘라내고 분갈이 해주시면 됩니다. 쌍대 기준으로 갈게요. 잔설. 그리고 요거는 엘레강스 특 A급입니다. 어제 매장에 요거 때문에 많이 오셨죠? 특 A급 엘레강스. 지금 화훼단지 가면 이런 엘레강스는 아예 파는 업체가 없어요. 우리 화훼단지 많이 가보시, 가보시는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엘레강스는 한 이 년 전부터 보급이 잘 안 돼요. 특히 쌍대는. 아, 엘레강스가 잘 안 되다 보니까 르네상스를 대체해서 화훼단지에서 팔고 있는데요. 엘레강스는 아주 입고 되기가 힘듭니다. 요즘 시기에는. 작년부터 그랬어요. 이 년 전부터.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특 A급, 이렇게 입장 깨끗하고 뿌리까지 완벽한 이런 엘레강스는 지금 시세를 팔려면 이만 팔천 원 정도 팔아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파격적인 가격에 제가 오늘 드릴 겁니다. 로제는 삼 년 전에 신품종으로 첫 선보인 겁니다. 색깔이 아주 독특하고 아주 예쁘며 아, 줄무늬가 아주 세련됐어요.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설 추석 때, 추석 때 그때 꽃봉오리가 한두 개 터질 거니까 최상의 선물이지 않을까. 선물로도 이렇게 봉오리 이 상태로 가고요. 쿠팡 심폴은 낱개로 올라가 있습니다. 쿠팡 심폴 먼저 번에 올린 상품 지금 다 품절 처리했죠. 여러분들이 뜸들였다가는 이 가격에 이런 물건을 만나보실 수 없습니다. 쿠팡 슈퍼 손님들도 서둘러서 챙겨가셔야 돼요. 요 품목이 품절 나면 저는 또 다른 물건으로 대체해서 팔 생각입니다. 추석 때까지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신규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해놔야 다음 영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로제 보여드립니다. 로제도 특 A급입니다. 뿌리 끝내주죠? 이 상태로 갑니다. 입장 보여드립니다. 특 A급. 왜 특 A급인지 우리 여러분들이 보시면 더 잘 아시리라 봅니다. 특 A급 로제로 갑니다. 왼쪽에 사진 띄워드립니다. 로제 사진. 이렇게 멋있습니다. 로제. 그래서 로제 일 번 이만 오천 원 낱개로 사실 경우, 이 번 엘레강스 이만 오천 원, 잔설 쌍대 만 팔천 원입니다. 별도로 구매하시면 세 개 했을 때 육만 팔천 원이고 여러분들이 제가 세트 묶으면 얼마에 드리냐면 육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택배비까지 무료예요. 자그마치 여러분들이 만 이천 원에 이익을 보시고 가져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특 A급 파는 업체는 전국에 이연숙티비 나눔밖에 없어요. 이거는 대표인 제가 농장에 가서 특 A급 이천 원씩 더 주고 한 포트에 이천 원씩 더 주고 직접 골라서 꽂아온 겁니다. 이런 시간을 낭비해가면서 농장 가서 돈을 더 주고 그 먼 데까지 가서 이렇게 골라오는 업체는 이연숙티비밖에 없어요. 아, 저는 이연숙티비는 호접란 전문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죠? 제가 개발한 호접란 쪽에서는 이연숙티비가 일 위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호접란만 하기 그러신 분들은 오돈토하고 밀타시하고 교배해서 나온 거고 향이 은은하게 오전에 납니다. 진하지 않아요. 비염 있으신 분들은 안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꽃대 다섯 대 기준 꽃 오래 갑니다. 이거 오돈토 밀타시아 교배종은 꽃이 오래 가고요. 원종 교배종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름이 그로아섬 꽃대 다섯 대 기준으로 갈 거고요.
그로아섬 삼만 원입니다. 꽃대 다섯 대 기준 몇 개 없죠? 없습니다. 서둘러 챙겨가세요. 원종 브락티 오섬도 특대품, 지금 물건 특대품입니다. 이거는 일반 중품도 아니고 소품도 아니고 완전히 특대품에 들어가고요. 지금 꽃 터지고 있어서 늦가을 초겨울까지도 갑니다. 이 꽃은 원종 브락티 오섬 섬입니다. 선이 아니고 글씨가 잘못되어 있는데요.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아까 그 호접란 하나하고 이렇게 섞어서 시키셔도 되겠죠. 호접란 한 개는 안 되세요. 하나는 얼마부터 되냐? 삼만 원 이상부터. 이런 거 하나씩 시켜도 되겠죠. 브릭, 브락티 오섬 그리고 오돈토 그로아섬 이런 거 삼만 원 되니까 하나씩 시키셔도 됩니다. 삼만 원 이상부터 하나가 됩니다. 그리고 온시 댄싱걸 예쁘죠? 오돈토 종류이고 요거 꽃 오래갑니다. 예쁘게 펴 있고요. 요거는 만 팔천 원입니다. 쿠팡 심폴보다 유튜브 영상은 천 원씩 이천 원씩 싸게 팝니다. 그 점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에 수출하는 미니 단정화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금유황은 오늘부로 이만 원입니다. 금유황 요거 다른 데서 삼만 오천 원, 삼만 원까지도 팝니다. 금유황 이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황조 무늬 긴기아난, 아주 귀한 무늬 긴기아난입니다. 꽃이 나중에 피면 향기가 좋죠. 무늬 긴기아난 미니종 무늬 요거 아직까지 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을 되면 이만 삼천 원으로 가격 인상됩니다. 그리고 자넷이 하나밖에 드릴 게 없습니다. 카틀레아 자넷 향기 끝내주고 진하며 꽃까지 오래갑니다. 요거는 원래 판매가 이만 삼천 원입니다. 아, 심폴 쿠팡은 이만 삼천 원이고요. 유튜브 여러분들한테 이만 원 드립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다 나갔어요. 아, 서둘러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더랜드. 언더랜드 꽃 오래가고 향기 은은하니 좋고요. 고품스럽고 우아하죠. 요거 대품, 대품이고요. 까마포트 판매가 언더랜드 이만 원입니다. 호접란 하나 시키신 분은 안 되시고요. 호접란은 가격대가 안 돼서 지금 제가 소개한 거하고 같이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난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지만 우리 여러분들 요거 방문만 방문하셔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다른 데서 이만 칠천 원 파는 거 이연숙티비 난원에서 이만 원씩 행사합니다. 지금 터지는 거. 꽃봉오리 터지지도 않았어요. 저희는. 아, 요거 들어온 지가 삼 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요. 최상품이고 추석 때 선물로 갖다 놓은 겁니다. 추석 때 선물로 제가 판매하려고 다른 업체에서 이만 칠천 원 파는 거 매장에는 제가 이만 삼천 원 돼 있죠. 이만 삼천 원. 요거 심폴 쿠팡에 이만 삼천 원 돼 있고요. 유튜브 여러분들한테 이만 원씩 드립니다. 특대품을 이만 칠천 원씩 파는 거.
그리고 여기 보면 까만 포트 이렇게 멋집니다. 아, 대품 요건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까만 포트 이만 오천 원짜리. 예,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종 포미디블 종류입니다. 그린자이락 프로스트다운입니다. 요거 원종, 어, 그린자이락은 꽃이 오래갑니다. 향도 있습니다. 은은하니 좋습니다. 판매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원종. 이거 이런 거 원팩 대짜 사만 원입니다. 단정화 삼만 원. 요게 사만 원짜리입니다. 호야는 제가 지금 팔 게 없는데 호야도 한번 팔아볼게요. 요거 메아파치클라다, 이건 대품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좋은 물건이 잘 안 들어와요. 메아파치클라다. 수형은 랜덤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대로 인터넷 판매는 영상에 보이는 대로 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수형 랜덤. 그런 분들은 매장 오셔서 하세요. 인터넷 판매는 그 어디에도 영상에 보여주는 물건을 보내주는 업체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판매가 요거 메아파치클라다는 하얀 꽃이 피고요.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판매가 삼만 원입니다. 요건 입고 될 거에서 판매할게요. 로시타, 어, 가을 되면 아주 칼라 잎이 굉장히 예쁩니다. 로시타 대품 이만 오천 원입니다. 로시타 대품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메모리아, 메모리아 다 꽃피는 애들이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하트호야 대품이 들어와 있는데 이연숙티비 난원에 대품이 잘 안 들어와요. 하트호야 대품 좋죠, 물건. 요거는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거 밥 절반인 게 만 얼마고요. 이거는 대품에 들어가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만 오천 원. 그리고 호야 중에 고급 호야 오보바타 바리아가타 일 미터짜리 무늬 호야, 아주 귀한 오보바타가 이연숙티비 난원에 있습니다. 요거는 아, 특대품이고요. 육만 원짜리입니다. 오보바타 바리아가타는 일 미터짜리 육만 원. 난원에 방문하시면 어, 요거 지금 코로나리아 핑크색 매니큐어 칠해놓은 거랑 파텔라 호야 요런 거는 매장 방문만 되십니다. 그리고 이연숙티비 난원에 희한한 난들이 좀 있어요. 어, 맥길리브라이 특이한 호야들이 있는데 요거는 방문만 되세요. 이것도 캔디아나 바리아게타 아주 귀한 호야도 방문만 되십니다. 이연숙티비 난원에 이렇게 희한한 무늬 동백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내년 봄에 팔 건데요. 요거 지금 아, 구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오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오만 팔천 원짜리. 내년 봄에 들어오면은 가격이 이제 새로 측정이 될 건데요. 요거는 지금 팔지도 않고요. 꽃봉오리 많이 들었네요. 이거 다 꽃봉오리인데 내년에 꽃 터질 겁니다. 아주 많이 들었다. 요거 제가 입고시켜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네, 귀한 거죠. 이 무늬동백은 파는 데가 거의 없어요. 아주 귀합니다.
이연숙TV 나눠려 오면 없는 게 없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호접란에 필요한 종합 세트 없는 게 없어요. 토본도 타공부도 저희는 품 저기 사이즈가 엄청 많습니다. 아, 두세 개 파는 업체가 아니에요. 국산분부터 태국분까지 아주 이쁜 타공분이 구비되어 있어요. 제주돌도 있죠. 그리고 독점인 일본에 수출하는 고리, 그리고 바구니에 들어있는 포트 이런 거 다 있고요. 모든 벌레지약, 진딧물, 깍지, 응애, 종합 영양제 없는 게 없습니다. 바크랑 뉴질랜드 바크, 대립난서, 중립난서 이런 것도 매장 오시면 쇼핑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생방송은 제가 아, 수요일날 오전 아홉 시나 열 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